안녕하세요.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. 오늘 FOMC가 예정되어 있고, 그래서 이제 제 매매 셋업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숏을 가지고 있고, 어제 여기서 분할 익절 했어요. 분할 익절 한번 했어요. 그 톡방에는 설명을 드렸었는데, 이거를 이제 여기서 영상을 찍을 때는 이 꼬리가 없었어. 그래서 여기서 분할 익절 하겠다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제 지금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는 꼬리가 생겼기 때문에 여기 로스를 걸고 롱 물량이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최대한 가깝게 분할 익절을 한 상태입니다. 아니나 다를까 이제 반등이 크게 나와줬고요. 다시 또 내려오긴 했는데, 아무튼 저는 여기서 분할 익절하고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. 지금 앞으로 어떻게 보느냐 생각을 하면, 저는 뭐 바로 내려오던 아니면 좀 올라가더라도 내려오는 이런 걸 보고 있습니다. 여기를 좀 갱신하더라도 다시 내려온다, 이렇게 그렇게 보고 있고, 다만 제가 처음에 여기서 영상을 찍을 때는 이 구간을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여기 보라색 박스. 근데 이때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이때 뭐였냐면, 이런 구간들에서 기다리다가 이렇게 에너지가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이런 구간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다. 그쵸? 이런 에너지 이제 쌓이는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마찬가지예요. 여기에서 이 정도 구간까지는 여기서 받아줄 수가 있다. 근데 이 정도 쌓였으면 여기를 그대로 관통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격 반응을 보고 좀 받아야 될 것 같고, 저는 지금 보는 구간이 이런 구간들, 이제 롱을 받을 수 있는 구간. 마찬가지로 숏은 이제 분할 익절하고 이제 그 다음 분할 익절, 완전 익절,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롱은 여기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고 못 먹더라도 잠깐 이렇게 올려가는 거를 확인하고 들어가고, 여기서는 받아보겠다. 지금 제가 평단이 여기 있어요. 롱이 하나 있어요. 있어서 이 두 구간 뭐 받는 건 부담스럽지 않아요. 이미 분할 익절을 다 해놨기 때문에. 그래서 매매 셋업은 일단 이렇습니다. 이제 내려오는 것만 이제 제가 브리핑을 했는데, 이제 올라가는 경우를 한번 볼까요? 이제 이 구간 528, 529 여기를 4시간 봉 이상의 봉이 마감을 한다. 그러면 전 이제 숏을 손절할 생각이고, 그렇게 되면 56 이런 구간까지 좀 빠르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가려면 뭔가 지표라던가 발표라던가 호재의 그런 힘을 받긴 받아야 돼. 지금 이렇게 바로 올라가긴 쉽지 않을 것 같다. 올라가더라도 한번 이렇게 찍고 올라가지 않겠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이제 약간 제 입장에서 공통 숏 구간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도미넌스 한번 볼까요? 도미넌스 한번 보면 그때 말씀드렸던 이 저항 구간 맞고 잘 내려와주고 있었는데 이제 살짝 반등을 해줬어요. 여기서 alt들이 좀 괴로웠죠, 저희가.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맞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, 이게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되겠고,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비트코인에서 그냥 박스를 이어가는, 이제 이게 한 번 더 컨펌이 돼야 한다. 이제 그러면 가능하다. 대신에 이제 뭔가에 큰 무빙이 나오게 되면 도미넌스를 또 뺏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도 제가 오늘 alt 신규 진입은 안 하겠다. 어차피 비트코인 무빙이 좀 있을 것 같은 날이니까 이제 금리 결정 발표도 있고 하니 가지고 있는 alt long만 그냥 본익을 하던 수익을 내던 아니면 손절을 하던 하고 신규 진입은 좀 쉬겠다 오늘은, 그렇게 말씀을 드린 상태였고요. 이게 영상과 캔들 간의 이 delay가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좀 이해를 해주시고, 톡방에서는 그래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긴 해요. 지금 상황이 이렇다 저렇다 하면서 말씀을 드리니까 좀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다 드린 것 같아서 영상을 이만 줄여도 될 것 같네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